AI 시대의 창조적 독점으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AI 시대는 기술 혁신과 함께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창조적 독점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AI 기술의 이해와 활용이 필수적입니다. AI 기술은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딥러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창출하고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과 같은 대형 기술 기업들은 AI 기술을 활용하여 검색 엔진, 추천 시스템, 광고 플랫폼 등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들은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시장을 선도하며 창조적 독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둘째, 지속적인 혁신이 필요합니다. 창조적 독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혁신이 필요합니다. 독점 기업은 막대한 자본과 인력을 투입하여 새로운 기술과 제품을 개발하고 이를 통해 시장에서의 지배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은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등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셋째, 데이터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AI 시대에는 데이터가 중요한 자산으로 여겨집니다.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수집하고 분석하여 유의미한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의 요구를 파악하고 맞춤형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넷플릭스는 사용자 데이터를 분석하여 개인 맞춤형 추천 시스템을 제공함으로써 사용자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넷째, 윤리적 책임을 고려해야 합니다. AI 기술의 발전과 함께 윤리적 문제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독점 기업은 기술 개발과 활용 과정에서 윤리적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개인정보 보호, 알고리즘의 공정성, AI의 투명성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의 신뢰를 얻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다섯째, 협력과 파트너십을 강화해야 합니다. AI 시대에는 단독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기업, 연구기관, 정부와의 협력과 파트너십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는 다양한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AI 기술을 발전시키고 이를 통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야 합니다. AI 기술은 국경을 초월하여 글로벌 시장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전략을 수립하고 이를 통해 시장을 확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알리바바는 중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을 도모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창조적 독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해야 합니다. AI 시대에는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환경보호, 사회적 책임, 경제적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경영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는 전기차를 통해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동시에 추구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AI 시대의 창조적 독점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AI 기술의 이해와 활용, 지속적인 혁신, 데이터의 중요성 인식, 윤리적 책임, 협력과 파트너십 강화, 글로벌 시장 겨냥, 지속 가능한 성장 추구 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함으로써 AI 시대에 성공적으로 창조적 독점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